여러분 안녕하세요, 앨리스 펑크예요. 와! 아니 댓글 보니까 앨리스 언니 와가 좀 짧아졌다고 길게 하죠. 여러분 그럴 때 있잖아요. 색깔은 예뻐. 그래서 입고 싶은데 어디 매치할 데가 없는 옷도 있고 같이 입을 옷은 또 있는데 뭔가 색이 애매할 때 그런 경우가 또 은근히 종종 있잖아요. 되게 예쁜 옷도요, 자칫 잘못 입으면 이도저도 아닌 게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옷장 속에 있는 애매한 컬러들 전부 살릴 수 있는 옷잘알 컬러 조합을 준비했어요. 제가 한때 스타일리스트로 열심히 활동할 때 쓰던 이 착장 행거 드디어 꺼내가지고 여러분들께 한 짝 한 짝 야무지게 보여드릴 테니까 컬러 매치가 너무 어려웠다 하는 폐알못들 오늘 영상 진짜 일 분 일 초도 스킵하지 마시고 끝까지 봐주세요. 그럼 늦여름부터 가을까지 쭉 활용하기 좋은 만능 옷잘알 컬러 조합 그럼 보러 가볼까요? 띠디. 자, 일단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것부터 알려드려야겠다. 일단 컬러 매치들이 진짜 쉽지 않잖아요. 그럴 때마다 저는 핀터레스트의 컬러 팔레트를 찾아봐요. 컬러 팔레트는 패션, 뷰티, 인테리어 뭐 전문가들이 잘 어울리는 색깔끼리 묶어놓은 컬러 세트이기 때문에 실패할 확률이 전혀 없거든요. 저도 실제로 스타일링 할 때 어려운 컬러는 검색해서 참고를 하는데 그럴 때마다 무조건 컬러 매치 성공했어요. 그러면은 컬러 팔레트를 어떻게 검색하냐? 핀터레스트에 원하는 컬러를 치시고요. 거기다가 인테리어 컬러 팔레트를 검색하시면 나오고요. 아니면 원하는 컬러의 컬러 팔레트 이렇게만 검색하셔도 잘 어울리는 조합들이 쫙쫙쫙 나와요. 어, 요거 괜찮네? 요건 내가 활용할 수 있겠네? 하는 애들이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럼 뭐다? 우리는 그걸 써먹기만 하면 된다. 이 개념부터 알아두시고 이제 그럼 실물로 바로 들어가 볼게요. 자, 첫 번째는 파스텔 컬러부터 가볼까요? 바로 여러분들이 진짜 여름 되면 많이 입으시는 스카이 블루 컬러예요. 봐봐. 그냥 블랙 팬츠. 블랙이랑 많이 매치하실 텐데 블랙이랑 입어도 뭐 어색하지 않아요. 근데 좀 무난무난한 느낌은 들잖아. 제가 이렇게 당연한 조합 보여드리려고 오늘 영상 이거 저 행거까지 갖고 오면서 준비한 게 아니죠. 아니면 또 스카이 블루에 많이 떠올리실 아이템 바로 데님이죠. 어, 여름이니까 시원해 보이려고 밝은 데님 입어야지 톤 맞춰서 매치했는데 어딘가 모르게 딱 떠 보이는 느낌. 뭔가 포인트가 없고 그냥 무게감이 없잖아. 둥실둥실 떠다니는 구름 같잖아.
근데 이거 벨트로도 못 살릴까요?
벨트를 넣어봤지. 벨트를 넣으면 웬만한 내가 옷들 살릴 수 있다 했잖아. 근데 아 조금 낫지만 심폐소생이 되지 않아요. 이게 또 화이트에 벨트 한 거랑 느낌이 다르다고. 그러면은 데님, 데님 집에 많잖아. 데님 컬러를 조금만 바꿔볼까? 자, 중청을 대니까 어때? 톤이 상의보다 한 두 톤 정도 내려가니까 훨씬 안정감 있어 보이지? 여기다가는 이렇게 벨트를 대니까 더 괜찮지. 이렇게 톤 안정적이어 보이는 느낌. 이렇게 tone on tone은 맞췄지만 상하의 둘 다 블루 계열이라서 뭔가 살짝 좀 아쉽고 심심하죠? 그럴 때 컬러 팔레트 치트키 들어갑니다. 사진 보시면 이 스카이 블루 톤의 실버까지 한 사진에 같이 들어가 있죠? 쨍한 레드 컬러까지 들어가 있는데요. 이 팔레트를 참고해서 제가 스타일링 한번 해볼게요. 백을 여러분 레드로 드는 거예요.
오.
아니 이렇게 블루에 레드 붙으니까 되게 생동감 있고 예쁘더라고요. 확실히 이렇게 컬러로 시선을 끌고 싶을 때는 레드만 한 게 없잖아요. 백 하나 넣었는데 너무 예쁘죠? 여기다 신발 뭐 신을까? 저기 팔레트 보면은 실버 있잖아. 딱 매치하면은 내가 보여줬던 컬러 팔레트 안에 있는 컬러들이 다 들어가 있는 거야. 그러면서 이 컬러 조합이 어느 하나 좀 어색하지 않고 조화롭게 스타일링이 되는 거죠. 그리고 언니 저는 레드백은 좀 과감한 것 같아요 하는 분들, 그러면요 이렇게 레드백을 빼고 아이보리 백을 넣어줘도 좋아요. 약간 전체 톤이 밝고 차분하니까 더 안정적인 느낌? 이것도 너무 예쁘네, 그치? 가방에 들어간 아이보리를 바지로 한번 바꿔볼게요. 이거는 무조건이야. 스카이블루의 아이보리는 그냥 실패할 수가 없어요. 아이보리가 스카이블루의 그 맑은 톤을 끌어올려주니까 더 깨끗하고 시원한 느낌이 들죠? 자, 그러면 여기다가 소품을 뭘 넣을 거냐? 제가 한번 매치해볼게요. 기본적으로 집에 블랙백은 다 있잖아. 블랙백을 매치하면 튀지 않으면서 무난무난해. 약간 시크한 느낌? 나쁘지 않아, 이 정도 느낌? 그 다음에 유치해 보일 것 같지만 레몬 컬러 백을 넣어주잖아요? 그럼 너무 예쁘잖아. 여기다가 청량한 실버 플랫 넣어줘봐. 허, 이거 너무 예쁘다. 여러분 이거 캡처하셔가지고 이거 내일 입고 나가세요. 이렇게. 근데 있잖아, 이 슈즈에 들어간 실버 이거 가방에 들어가도 기가 막히다. 너무 예쁘지? 시원해 보이면서 포인트가 딱 되는 거지. 그렇다고 어느 컬러 하나 나대지 않아. 근데 지금 삼색 다 연연하잖아. 그래서 신발을 하나 포인트로 딥하게 가줄게요. 짜잔! 레드 컬러 슈즈를 신어줄 건데요. 레드는 블루랑 화이트랑 대비감이 잘 맞아가지고 포인트로 들어갔을 때 분위기가 더 올라오는 거야. 만약에 포인트를 상의가 아니라 하의에 넣는다면 어떤 컬러가 좋을까요? 스카이블루의 이 딥한 블루 컬러는 뭐 국룰이죠. 확실히 tone on tone이라 그런지 상의보다 하의에 좀 시선이 집중되는 느낌? 뭔가 이렇게 착장을 하니까 블루 블루 하면서 더 시원해 보이는 느낌이 들죠. 아니면 이렇게 레드나 채도 낮은 그린도 잘 받아버려. 여러분 스카이 블루도 화이트 못지않은 육수 컬러라서 내가 조금 컬러 조합에 과감해보고 싶다 할 때 도전해볼 만한 베이스 컬러예요. 자, 이번에는 브라운 가볼까요? 어, 브라운은 가을, 겨울 대표 컬러기도 하고 아직 입기엔 좀 더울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실 텐데, 브라운이 진짜 여러분 옷 잘 입는 척이라도 할 수 있는 컬러거든요. 컬러 매칭만 제대로 해주잖아? 진짜 이렇게 세련될 수가 없다니까? 먼저 브라운이랑 계절 상관없이 매치하기 쉬운 컬러가 아이보리예요. 이렇게 아이보리 팬츠를 매치하면요, 브라운은 묵직하고 아이보리는 부드러워서 되게 안정적인 컬러 조합인데요. 어, 이것도 살짝 아쉬워요. 여기다 제가 중간에 약간 어두운 톤 한번 타줘볼게요. 이런 샌들이나 심플한 벨트만 딱 더해줘도 룩의 중심이 잡혔죠? 또 다른 밝은 컬러도 추천드려보자면 여러분, 자, 이거 버터 컬러 어때요? 브라운의 버터 컬러 너무 괜찮죠? 딱 사진만 봐도 공간이 되게 부드러워 보이고 따뜻한 느낌이 살죠? 이게 여러분 패션에서도 똑같이 적용되거든요? 브라운이랑 버터랑 둘 다 따뜻한 계열이라서 부딪히지 않고 부드럽게 어울려요. 왜 브라운 하나만 입으면 무겁잖아? 그럴 때 버터로 tone up을 시켜주는 거지. 아이보리보다 약간 좀 더 포인트 되는 느낌 들죠? 아마 요거는 버터색 상의에 브라운 하의로 바뀌어도 그 스타일링도 예쁘니까 그것도 한번 적용해보세요. 자, 보시면요, 이렇게 브라운이랑 블루 조합도 괜찮아요.
사진만 봐도 따뜻한 톤, 차가운 톤이 만났는데도 안정감이 있어 보이고 되게 세련돼 보이죠? 제가 밝은 블루에 스트라이프 패턴이 들어간 바지를 매치해봤어요. 의외로 톤 다운된 브라운이랑 이 밝은 블루가 따로 놀지 않고 가볍고 시원한 느낌 들죠? 이 블루가 브라운의 탁한 기를 좀 눌러주는 느낌이 들어요. 여기다가 그냥 데님을 매치했으면 이 정도 시원한 느낌은 아니었을 텐데 이 면 스트라이프 팬츠로 포인트를 줘서 브라운이 좀 더 더워 보이지 않고 세련돼 보이게 스타일링을 했어요. 그리고 밝은 블루 대신 이렇게 워싱 강하지 않은 인디고 데님도 괜찮거든요. 이 조합도 너무 예쁜데 여기다 포인트로 아까 그 버터 한번 넣어볼까요? 봐봐요. 브라운이랑 이 인디고 데님 둘 다 어두운데 백으로 포인트 확 되잖아. 화사해지잖아. 자, 그리고 봄 컬러 같지만 의외로 지금까지 쭉 입기 좋은 컬러, 바로 핑크 컬러예요. 누구나 가슴속에 핑크는 하나씩 갖고 있잖아요. 보통 핑크 하면 화이트 조합 떠올리실 것 같고 아니면 뭐 데님? 그 정도 생각하실 것 같은데, 근데 화이트는요, 자칫 잘못하면 공주공주한 느낌이 들 수 있거든요. 그렇다고 또 여기다가 블랙을 입자니 채도가 너무 달라서 좀 부웅 뜨는 것 같단 말이죠. 그럼 블랙도 아니고 화이트도 아니고 의외로 핑크랑 잘 어울리는 조합 뭘까? 제가 두 가지 알려드릴게요. 짠! 핑크의 그레이 조합! 이거 어때요? 이 컬러 팔레트만 봐도 핑크랑 그레이는 황금 조합이야. 그레이가 좀 약간 중성적인 중간색이잖아요. 그래서 핑크의 이 부드러운 톤이랑 밸런스가 좋거든요. 여기다가 딱 블랙 갖다 대봐. 갑자기 또 티가 안 예뻐 보여. 팬츠 컬러가 중요한 거야. 블랙을 댔을 때보다 그레이가 훨씬 차분하고 세련돼 보이는 느낌이 들죠? 여기서 조금 더 멋을 줘볼게요. 블랙 벨트를 한번 넣어볼게요. 짠! 이렇게 벨트까지 넣어주고 진짜 아무도 생각하지 못한 컬러 좀 넣어볼까? 버건디 백을 넣어주는 거야. 이 핑크에 버건디 아무도 생각하지 못한 조합이잖아요. 근데 그레이가 받쳐져 있으니까 이 버건디랑 핑크의 중심을 그레이가 싹 잡아줘 버려. 이 세 개 컬러 매치가 너무 좋아 버려. 약간 성숙하면서 고급스러우면서 이 핑크가 이렇게 멋있어질 수 있다니 진짜 멋있는 조합이죠? 여기다가 포인트로 목걸이 하나 해줄까? 이런 실버 목걸이 잘 어울리겠다. necklace까지 포인트를 싹 해주면 야, 너무 예쁘고 세련미 넘치죠? 그리고 또 핑크랑 잘 어울리는 의외의 컬러, 바로 카키예요. 핑크는 girlish, lovely, 부드러움 요런 키워드라면 반대로 카키는 밀리터리, 힙한 느낌 요런 느낌이 들죠? 무드는 다르지만 굉장히 궁합이 좋은 컬러예요. 제가 카키 한번 넣어볼게요. 이렇게 핑크의 카키처럼 톤 다운된 컬러를 매치해주니까 두 컬러가 다 살아난 느낌이 들죠? 이런 색 조합은 계절에 상관없이 지금부터 가을까지 쭉 입기 좋지.
제가 레몬색 가디건이 너무 예뻐서 샀는데 이게 막 주구장창 흰 바지에 검정 신발만 신거든요.
음.
나머지 소품을 무슨 색으로 가야 될까요?
그럴 수 있어. 둘 다 컬러가 밝고 연연해가지고 뭘 들어야 할지 좀 난감할 수 있거든? 내가 몇 가지 예시를 보여줄게. 레몬, 화이트 둘 다 밝은 컬러이기 때문에 화사한 컬러는 살리면서 내추럴하게 가는 게 좋아요. 기본 샌들 먼저 그냥 깔아주고 여기다 일단 막 넣어볼게요. 아이보리 백.
아, 약간 좀 뜨네? 미안해, 이건 실수였어. 빼볼게요. 약간 질감 있는 니팅백을 넣으니까 조금 조화롭지? 룩이 뭔가 좀 다채로워 보이죠? 그리고 이 백 하나 때문에 여름하고도 되게 잘 어울리는 느낌이야. 자, 이제 여기까지 왔고 여기다 톤을 좀 더 타서 실버백은 어떨까요? 실버백 딱 드니까 영하고 트렌디해 보이면서 너무 예쁘지? 그러면은 의외의 조합, 좀 컬러를 넣어서 버건디 한번 넣어볼까요?
오, 괜찮은데요?
레드랑 버건디가 은근히 레몬이랑 잘 받거든. 근데 그렇다고 또 쨍한 레드를 넣잖아? 그러면은 룩이 확 떠.
아,
레드가 레몬이랑 안 맞아. 확 떠버리는 거야. 그래서 버건디나 딥한 레드를 넣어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버건디 된 거랑 보면은 버건디가 훨씬 차분해 보이고 더 어우러지죠? 이번에 한번 같은 파스텔의 연블루? 이거 한번 넣어볼까요? 안 어울릴 것 같은데 아, 역시나 좀 뜨죠? 룩에 힘이 없죠? 뭔가 유치한 느낌이 들어. 그럼 여기서 톤을 약간 내릴게요. 그래서 연그레이로 한번 바꿔볼게요. 짠! 둘 다 채도가 낮아서 잘 어울리는 조합이야. 이거 제가 캡처해서 한 페이지 쭈르륵 넣어놓을 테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캡처해서 스타일링할 때 참고해보세요. 은근히 지금 활용하기 좋은 컬러보다 바로 올리브 컬러예요. 올리브는 차분하고 세련된 느낌이 있어서 특정 계절감 없이 고급스럽게 입을 수 있거든요. 일단 이 올리브 컬러에 가장 만만한 이 블랙부터 넣어볼까요? 좀 뭔가 애매하다, 그치? 그러면 여기서 약간 어두움을 빼서 네이비를 한번 가볼게요. 너무 예쁘지? 실제로 네이비랑 올리브는요, 이 컬러 팔레트에서 자주 보이는 조합이에요. 계열이 다르지만 둘 다 톤이 다운돼 있고 무게감이 있는 컬러라서 의외로요, 튀지 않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어우러져요. 근데 이게 네이비 매트한 그냥 코튼 팬츠였으면 막 이 정도 예쁘지 않았을 것 같거든? 저는 이렇게 광택감이 있는 짧은 쇼츠를 넣어서 이 올리브랑 조합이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올리브 약간 매트한 느낌 있잖아. 그래서 여기다가 소재 광을 넣어주니까 룩이 좀 경쾌해 보이는 거죠. 여기까지는 좋았고 여기 제가 조금 더 시원한 느낌을 넣어주려고 신발을 한번 매치해볼게요. 화이트랑 블루가 섞인 신발을 이렇게 신어주는 거예요. 그럼 룩 전체가 훨씬 밝고 가벼워졌죠? 자, 그럼 광이 없는 블랙 컬러랑 매치하면 어떨까요? 일단 첫 번째로 제가 워싱 진을 한번 대볼게요. 이 노란 워싱 때문에 뭐 올리브까지 노랗게 떠 보이지 않아? 약간 황달온 것 같은 느낌 들겠어, 입으면. 일단 이 조합은 아닌 것 같아요. 패스. 두 번째로 기본 슬랙스를 매치하면 뭐 어디 튀는 부분은 없지만 그냥 뭐 무난무난한 느낌? 그래서 이런 무채색 하의랑 매치할 때는요, 디테일이랑 기장을 좀 조절해주는 게 좋아요. 자자, 짜잔! 이거 어때? 너무 예쁘지? 기장만 짧게 해줬을 뿐인데 룩이 훨씬 가벼워지고 여름에 입기 좋은 조합이 됐지? 여기에 조금 심심해. 난 더 멋쟁이야. 포인트를 주고 싶어 하면은 아일렛 벨트로 포인트를 주고 아일렛 샌들까지 신어주면 블랙이어도 전혀 밋밋하지 않고 올리브 컬러 훨씬 세련돼 보이죠? 여기다 가방까지 든다! 저라면 심플하게 블랙 가죽백 딱 시크하게 매치해줄 것 같아요. 가방까지 광택감이 살짝 있으니까 전체적으로 예쁜 조합이 되는 거죠. 여러분, 그리고 올리브에 매치했을 때 제일 세련된 컬러가 뭔지 아세요? 바로 핑크 컬러예요. 올리브랑 핑크? 진짜요 싶으시겠지만 진짜 해외 컬렉션에서도 굉장히 자주 보이고요. 꽃 생각해보세요.
그 이파리랑 꽃, 핑크랑 올리브 딱 떠오르잖아? 그 조합이 자연의 조합이라니까? 특히 이렇게 채도가 높은 올리브 컬러에 쨍한 핑크 컬러를 매치해주면요, 전체적으로 룩이 화사하면서도 고급스럽고 세련된 무드를 살려서 코디할 수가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의외로 어려워 보이지만 옷 잘 입어 보이는 컬러가 바로 레드예요. 레드는 핀터레스트 그냥 검색만 해도 엄청 다양한 룩들이 나오는데요. 막상 입어야 하면 이거 무슨 색이랑 입어야 하지? 고민되잖아요. 제가 현실에서 따라 입기 좋은 레드 코디법 알려드릴게요.
화이트 바지랑도 어울릴 거라고 생각하는데 뭔가 좀 너무 쨍하죠?
화이트랑 레드도 나쁘진 않지만 너무 레드만 포인트가 되는 거야. 한 one 컬러에 포인트를 주면은 붉은 악마 같아. 그래서 뭔가 다른 톤도 섞어줘야 되는 거지.
아,
먼저 레드는 색깔이 너무 강하니까 무채색으로 입어서 좀 무난하게 입어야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 블랙을 매치했어. 아, 근데 오늘 블랙이 순환시대야.
아,
블랙 매치하니까 레드랑 블랙은 대비가 강해서 좀 떠 보이거든요. 이럴 때 입기 좋은 컬러가 바로 그레이예요. 그레이가 레드의 쨍한 색을 눌러주면서 훨씬 더 고급스럽고 부드럽게 연출이 되죠. 지금은 좀 딥한 그레이인데 전 여기서 조금 더 밝은 melange gray로 들어가도 더 예쁠 것 같거든요. 약간 더 밝은 melange 컬러 넣으니까 어때요? 그레이가 톤을 부드럽게 연결해줘가지고 레드가 들어가도 귀여운 느낌으로 연출하기 좋죠. 이건 레드 컬러의 국룰, 고급반 펑순이들한테 완전 강추드리는 조합이에요. 그리고 또 마지막 레드와의 의외의 궁합, 베이지랑 레드도 궁합이 좋은 컬러예요. 베이지가 왜 따뜻하고 부드러운 색이잖아. 그래서 톤이 강하고 센 컬러도 부드럽게 눌러주는 힘이 있거든요. 그래서 레드랑 매치했을 때 좀 내추럴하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죠.
뭔가 옷 잘 입어 보이는 색깔.
음. 그러니까 이게 진짜 고수들이 입는 컬러 같지. 레드를 입어도 촌스러워 보이지 않고 세련돼 보이는 컬러 조합이죠. 특히나 우리 언니 펑순이들은 이렇게 입으면 너무 고급지지. 여기다가 백도 어려울 거 없어. 그냥 블랙백 있잖아요. 광택감이 없으면 더 좋아. 그러니까 스웨이드나 광택감이 없는 백 같은 거 싹 들어주면 어머, 레드가 너무 세련이지. 레드도 고급스럽게 입을 수 있다.
어, 빨리 가을 왔으면 좋겠어요.
붉은 악마 탈출! 자, 여러분, 당장 따라하기 좋은 기본 컬러부터 의외로 잘 어울리는 컬러 조합까지 전부 다 보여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이렇게 더운데 여름 옷을 사긴 좀 그렇고 가을 옷을 입자니 아직 이른 만큼 우리 집에 있는 옷으로 다양하게 시도해보자고요. 그리고 오늘 영상이 즐거우셨거나 유익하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많이 많이 돌아올 테니까 여러분 댓글도 많이 부탁드려요. 아! <laughs> 띠릿.